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입니다. 정오의 기도 이 시간은 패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믿음의 기업 신원 에벤에셀 협찬입니다. 주일은 주님과 함께. 오늘은 인천 서구 청라 커넬로에 위치한 세계비전교회 김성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십니다.
만왕의 만주의 주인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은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혼돈과 갈등, 고통과 두려움, 실패와 불안이 넘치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새 시대를 이끌어나갈 대통령과 리더를 세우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대통령 그리고 국가 각 부처의 리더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라와 모든 국가 부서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모든 것을 간섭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대한민국을 일으키고 기도로 분열된 우리 모든 자리가 하루속히 통일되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기도로 우리나라의 무너진 것들이 회복되는 기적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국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어 나라와 민족을 복음을 변화시키는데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한 정오의 기도. 지금까지 인천 서구 청라 커넬로에 위치한 세계비전교회 김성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